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의대 정원 확대에 반발한 전공의들의 집단 행동이 울산에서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정부가 면허 정지 등을 추진 중인 가운데 교수와 지역 의료계 반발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공의 백이십육 명 가운데 여든세 명이 사직서를 제출한 울산대병원. 지난 사 일 현장 검증에서 구십여 명이 정부의 업무 개시 명령에 응하지 않아 불이행 확인서가 발부됐습니다. 정부는 이들에게 면허정지 등 행정처분 사전 통지서를 보내고 이후 의견을 들은 뒤 최종 처분 결정을 내릴 예정입니다. 정부의 강경 대응에 지역 의료계 반발은 커지고 있습니다. 울산시 의사회는 울산대가 무리한 증원을 요청했고 정부는 전공의들을 겁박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법정 최고형이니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상당히 겁박을 하고 있는데요. 당사자인 이 의대생들과 이 전공의들과 한 테이블에 앉아서 허심탄회하게 한번 접점을 찾아보라고 저는 뭐 절실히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울산 의대 교수들도 대학 측이 구성원 의견과 상관없이 증원 규모를 결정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공의들에 대한 정부 처벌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교육을 담당할 교수들 의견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를 고려하고 단계적으로 해도 논란이 많이 있을 수 있는 건데 그냥 진지하게 사직 고민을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음. 증원에 반발해 학생들이 단체로 휴학계를 내면서 지난 사 일로 예정됐던 울산의대 개강도 일 학년을 제외하곤 무기한 연기된 상황. 울산대병원과 서울 아산병원 등에서 근무 중인 울산의대 교수들은 이날 총회를 열고 겸직 해제와 사직 등 정부 조치에 따른 대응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